너는 해가 될까 나를 부셔. 어쩌면 해가 될까 눈이 부신 엉켜버린 공간에 엉켜버린 마음들. I don't wanna stop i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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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다시 내가 될까 해가 될까.
아니 너가 아까 고기 먹고 방구 꼈잖아.
아니 너 아까 카페에서 펄 먹다 토했잖아.
<laughs> 내가 언제 그랬어?
나 다 봤어. 아니 진짜.
껴가지고 진짜 토할 뻔했잖아 너 때문에.
어이가 없어.
너 방구 껴가지고.
아니 방구 안 꼈다고.
나 먼저 들어갈게.
이따 봐.
데이트 재밌었어? 난 너 계속 기다렸어.
날 왜 기다리는데?
아니, 나는 그래도 너랑 더 대화를 하고 싶으니까.
지금 뭐 해야 되니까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
나중에? 너 맨날 나중이라고 또 언제?
응.
계세요? 형 저 가신 것 같아요.
아니 거길 왜 맞춰요? <laughs>
뭐해? 괜히 얘기할 수 있어?
좋아.
신난다.
아니 근데 원래 말을 그렇게 귀엽게 말해?
아니, 나 아까 위스키 먹어가지고 좀 취한 것 같아. 좀 빨갛지 않아?
어, 완전 빨개.
만져봐, 나 지금.
오, 오, 너 되게 빨리 뛰어.
그치? 어, 나 위스키를 너무 처음 먹어봐가지고.
근데 아까 먹는 거 처음 먹는 치고는 맛 표현 되게 잘하고 잘 먹더라.
아니, 고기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 거야.
맞아, 맞아.
우리 또 먹으러 갈까?
어, 내일 뭐해?
나.
누나 울지 마요. 왜 울어? 자기 ex 때문에 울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가서 안아주고 싶었어요.
저는 상원이 덕분에 많이 위로가 됐고 최종 선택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성원 씨가 되게 sweet하시네요.
근데 수성 씨 약간 너무하네요. 서영 씨가 얘기하자고 할 때는 쪼르 달려가시더니
아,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두 분은 어디 다녀오신 거예요?
아, 저희 퇴근하고 만나서 간단하게 저녁 먹고 왔어요.
사람들 불러올까요?
네, 다 퇴근하셨으니까 불러오죠.
제가 불러올게요.
네.
아, 오늘 음식 누가 선정한 거예요?
아, 저희요. 다들 맛이 어떠신가요?
맛있어, 맛있어.
피클이 진짜 맛있어.
그냥 먹을만해요.
아, 예, 뭐 많이 드세요.
문자 왔는데요?
어? 저희는 안 하는데요?
아, 여자가 선정하는 방법이야.
뭐라 왔는데요?
내일 함께 데이트하고 싶은 사람은? 이라는데요?
와, 바로 이렇게 데이트하고 싶은 사람을 물어본다고?
그니까.
근데 이거 같이.
그러면 셋이서 데이트하는 거야?
셋이서?
아, 말이 안 돼요.
아, 말이 안 돼, 그거?
안 되지, 이 사람.
아니 그러면 서영 씨는 수성 씨한테 직진할 때 건가요? 저는 근데 수성 씨의 마음 진짜 몰라요.
아니요, 제가 볼 때는 서영 씨한테 마음
아니에요. 아니 제가 누가 봐도 지금 서영 씨한테 마음 있잖아요.
아니, 행동을 보시라니까요.
아니에요. 아니 지금 행동하는 거 자체가 서영 씨한테 마음 있잖아요.
근데 또 모르는 거 아닐까요? 수성 씨 마음이니까.
아니. 왜냐면 수성 씨가 인기쟁이잖아요. 내가 현지 씨 마음이 지금 일편단심인 게 보이니까 어쩔 수 없이 서로 끌리게 된다니까요.
약간
봐요.
이게 참 어렵네요. 이게.
It's been so long I didn't see you on mine. You change a lot, you look a different guy. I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since last night. Do you feel the same, feel the same, feel the same?
저는 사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려고 하우스에 들어온 게 아니거든요. 사실 수성이랑 잘해보고 싶었는데 새로운 사람도 만나보고 싶어졌어요.
어?
어? 아니, 설마?
진짜요? 설마? 근데 이거 진짜 대박이다.
아니야, 이거 먹어요. 아니야, 이거 먹어요.
너는 해가 될까 나를 부셔 어쩌면 해가 될까 눈이 부신 얽혀버린 공간.
내일 봬요, 누나.
와, 진짜 대박이다. 말도 안 돼.
와, 사랑해! 와, 미쳤다.
와.
전 처음부터 그냥 현지 누나였어요. 그냥 현지 누나 봤을 때 처음부터 지목해야겠다고 생각했고 계속 현지 누나가 저를 선택해주길 기다린 거예요.
저는 처음부터 현지 선택할 것 같았어요. 그냥 상훈이 스타일이 현지더라고요.
내일 봬요, 누나.
와. 뭐야?
뭐야?
여기서 이게 왜 카메라 없어? 그게 그렇게 큰 잘못이야 솔직히? 왜 자꾸 내 잘못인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그냥 그게 자체로 나는 싫었던 거야.
난 옛날에 상처 안 받았는 줄 알아? 참은 거야. 그냥 내가 말 안 한 거고. 내가 너한테 헤어지자고 얘기한 적 있어?
없어.
항상 헤어지자고 하는 널 내가 잡았지. 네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 환승연애 이딴 거 안 나왔어.
와, 진짜 레전드다. 와.
얘 어떻게 저런 말 하지?
진짜 명대사다. 그러니까요.
아, 모기!
아, 뭐, 야!
아, 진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거기서 소리를 지르면 어떡해. 다 너 때문이야. 이제 어떡할 거야.
아니, 벌레 있는데 어떡해 그러면. 너 왜 말을 그딴 식으로 하냐?
모기잖아. 그럼 내가 말을 뭘.
너 나랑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하나도 없어 보여. 난 너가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있잖아. 여기 환승연애도 나오고.
어, 그래서 헤어졌잖아. 그리고 난 잘해보고 싶었어.
재회하고 싶은 마음이 하나도 없어 보여.
어, 왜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사라졌어.
언제부터?
지금부터.
야, 쉽게 얘기하지 좀 마.
이게 쉬워 보여, 너는? 우리 일주일 사귄 게 다 장난이야?
잠시만요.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이에요?
아니, 근데 얼마 사귀었다 그랬죠?
아니, 일주일이요?
일주일 사귀었다고?
근데 이렇게
진짜 말이 안 되는데요? 와.
너가 지금 마음이 없다며. 그러면 그냥 다 정리하고 나가면 돼.
어딜 나가?
긴긴 하루 끝에 잠을 청한다. 참 고집스럽게도 이쯤 하면 된 것 같은데 아직도 난 여전히 널 떠올린다. 참 초라하다. 많은 사람들 속에 아직도 너만 생각나는 걸 보면 나도 참 미련하다. 내가 미안하다. 아쉬움만 가득 널 괴롭히고 있어서 나만 또 미안하다. 혼자 미련하게 지나간 인연을 붙잡고서
사실 그 사진 찍고 몇 시간 후에 바로 헤어졌거든요. 진짜 사소한 싸움이었어요. 아니 누나가 환승연애 나가고 싶다 해가지고, 아니 그런 거는 헤어져야 나가는 거 아니냐고 제가 막 그렇게 말하다가 결국 헤어졌죠. 그래서 여기 나오게 돼가지고 속상하기도 한데, 근데 또 한편으로는 행복해요. 누나 하고 싶은 걸 이뤄줬으니까. 저 아직 누나 진짜 많이 사랑하거든요.
밥 먹을 때, 잠잘 때, 그리고 데이트에서 돌아올 때 항상 제 시선은 그분한테 가 있었던 것 같아요. 확신은 없었지만 그분을 볼 때마다 제 마음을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분을 보면 웃음이 나오고.
그래서 그분이 누군가요?
상원 씨요. 길상원.
네?
내외 누나.
뭐야?
아, 뭐야. 와, 진짜 상원이 너무 sweet한 거 아니야?
미쳤다, 미쳤다.
뭐야, 더럽게. 이거 뭐야? 너 뭐해? 진짜 맛있게 드시네.
지금 다 딱딱해서 냉동 아니에요?
시선이 느껴진다.